자, 이 도로는 지금 옛 경인고속도로 종점 쪽에서 이제 저쪽 가좌동 쪽으로 가는 건데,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인천대로지, 인천대로. 여기 뭐 개성공사 같은 거 하나 본데 방음벽 까고 뭐 어쩌고 한다는데, 이게 그래버리면 일반도로 만들고 이거 그러면 이거 길 엄청 밀릴 건데, 인천 이거. 아니, 이 도로에다 지하를 파도 시원찮은 판국인데 이거를 일반 도로를 만들어 갖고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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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. 참 진짜 이게 그러니까 이게 시장들이, 민선 시장들이 바뀌면 자기들 뭐 업적 같은 거 하려고 별 미친 짓 많이 한다니까. 그래 또 딴 놈이 되면 또 뒤집어 놓고, 또 뒤집든지 아니면 delay 시켜 놓고. 이게 씨발 지금 밀려갖고 난리가 나는데 씨발 이걸 일반 도로 만들면 어떻게 할 거야. 차 어디로 다녀? 저 청라에서 뒤로 다, 뒤로, 뒤로 다닌다고? 거기 길이 지금 포화 상태인데 아침 시간에, 아침 저녁으로 완전히. 이게 우리나라는 이게 지방 민선 이, 이거 없애버려야 돼, 없애버려야 돼. 예전같이 대통령 임명하는 걸 바뀌어야지. 이게 막 지들 업적 세운다고 육갑들을 떨어갖고 시, 시장, 시장, 시장 것들이 시장이나 구청장도 마찬가지고. 하여간 이거 도로가 지금 어? 인천의 남북, 남북이지, 남북. 이 도로가 없어갖고 난리인데 이거를 도로를 일반 도로를 만들고 어? 방음벽을 까고. 에휴 진짜. 하여간 이건 지금 인천대로, 인천대로. 이게 서울 같으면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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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지랄 안 하지. 서울 같으면 교통이 마비가 되는데 차라리 지하를 파든지 고가도를 만들어 갖고 교통 흐름을 더 원활하게 하지. 미, 미, 미친 지랄 안 하지. 미친 지랄 안 해.